어, 사랑이 많으신 주님, 거룩한 주일 우리의 발걸음을 예배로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친히 어, 나타나시고 보이신 그 예수님, 어, 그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어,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바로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바로 이후의 상황인데요. 예수님이 이제 기적을 행하시고 어, 제자들은 그날 밤에 갈릴리 바다를 어, 건너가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근데 이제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중에 풍랑을 마주하게 되고 이제 밤새 힘겨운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찾아오시고 함께 배에 올라타 바다를 건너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그 혼란 속에 있던 제자들 그리고 그 한가운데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보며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바다 한가운데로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 후반부를 자세히 보면 제자들을 바다로 보낸 장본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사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뭐 여러분들 잘 알아서 잘 들어서 아시겠지만 갈릴리 바다는 그 위치나 지형 그리고 온도의 이런 특성의 변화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이 강풍이 어, 이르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마가복음 사 장에서도 제자들과 예수님이 바다에서 광풍을 마주하는 비슷한 사건이 어, 있었습니다. 그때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셔서 잠잠케 하시는 사건이 있었죠. 그때와 같이 이제 또 바로 두 장 후에 반복되는 상황에 놓인 제자들인데 똑같이 다시 한번 어, 두려움에 쌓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 몇, 그 제자들의 몇몇 제자들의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그 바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고 다 큰 장성한 남자들입니다. 어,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때 당시 사람들은 뭐 어부였으니까 당연히 덩치도 좋고 힘도 세고 어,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한 바람 앞에서는 한낱 인간에 불과했었죠. 어, 근데 이제 이런 모습을 생각해 보면 우리 삶의 어, 모습과도 별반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위기 앞에 우리 모습도 어, 이와 같습니다. 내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온갖 걱정과 근심으로 예, 가득 차게 됩니다. 이미 살면서 여러분들 다 산전, 수전, 어, 공중전 다 겪어보셨지만 새로운 문제 앞에서는 또다시 근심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어, 하지만 돌아보면 그 모든 시간 어, 어떻게 해서든 다 지나갔죠. 그리고 그 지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우리가 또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도우심 어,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앞에 문제가 매번 생겨도 항상 걱정하게 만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그 시선이 바로 문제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책임지시는 주님으로부터 시선을 옮겨서 문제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시험과 어려움을 지나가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문제보다 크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죠. 제가 지난번에 이어서 또 상담 관련해서 어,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상담 분야에는 위기 상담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삶에는 이제 사람이 겪는 위기가 다양한 게 있는데 그 중 하나가 이제 환경적 위기입니다. 환경적 위기는 뭐 자연재해나 인간으로 인해서 야기된 그런 재해를 얘기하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닥칠 때 발생하는 것으로 어, 그 환경에 놓인 사람들은 부정적인 어, 여파가 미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홍수, 지진, 뭐 전쟁 등이 있는데 이런 위기의, 위기의 특성은 사람들을 좌절하게 만들거나 무력감을 느끼게 하고 또 그 상황을 회피하게 만드는 어, 그런 것이 이제 위기인데 지금 제자들도 어떻게 보면은 환경적인 위기를 이제 겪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사건은 충분히 제자들의 시야를 좁히고 또 정상적인 생각과 사고를 하기 어, 힘들게 만들 수도 있었, 있었, 있습니다. 뭐 예수님 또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어떤 상태였는지 분명히 잘 알고 계셨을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다음에도 얘기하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들을 바다로 보내시고 혼자 홀로 산으로 기도를 하러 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기도하시는 와중에도 제자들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다 보고 계셨습니다. 사십팔 절 전반부인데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네, 바로 이어서 둘째는 주님의 시선은 항상 우리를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눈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항상 분주합니다. 문제가 닥쳤을 때 그 문제도 봐야지, 내 상황, 내가 현재 놓인 상황도 봐야지, 앞으로 또 어떻게 해야 할, 할 건지, 어, 내가 할 일도 봐야지, 항상 너무 바쁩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시선이 항상 우리에게 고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무리를 보내신 후 홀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는데 그 와중에도 제자들이 힘겨운 사투를, 사투를 벌이는 광경을 보십니다. 여기서 이제 밤 사경이라는 사경이 나오는데 밤 사경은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뭐 누구는 또 여섯 시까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가장 어두운 어, 밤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해가 저물 때부터 그 저녁부터 이 새벽까지 힘겨운 사투를 어, 노를 젓고 어, 계속해서 힘겹게 시간을 보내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음, 예수님은 그들을 보고 계셨던 것이죠. 그 어둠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눈은 어, 그들을 향해 있었고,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이 이제 떠오르게 됐는데 그 오늘 본문 말씀과 아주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한번 조금 길지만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똑같이 한번 네, 교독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주님을 떠나 있을지라도 주님께서는 당연히 이미 먼저 그곳에 가 계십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이 흑암일지라도 주님의 눈은 어둠을 뚫고 우리를 보십니다.
제자들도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었을 것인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친히 찾아오십니다. 그것도 물 위를 걸어서. 어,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좀 이렇게 드라마틱한 입장을 좀 등장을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이게 잘 생각해보면은 어, 제자들에게 오는 방법이 물 위를 걸어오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은 새벽이고 배가 없습니다. 네, 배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방법을 찾으신 것이 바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이었죠. 제자들을 구원하려 예수님은 물 위를 밤, 걷는 방법을 선택하셨는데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어, 그 방법을 선택하신 것과 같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면은 방법을 찾는다. 네, 그분의 시선은 계속해서 제자들을 향해 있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있을 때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은 것처럼 우리의 최고의 백, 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이 바다를 헤쳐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우리의 배로 올라오십니다. 어, 지금 제자들의 상태는 여러모로 어, 만신창이었을 것입니다. 밤새도록 물 위에서 씨름하고 심지어 그 새벽에 누군가 물 위를 걸어오는 것을 어, 이제 목격했습니다. 육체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어, 온전한 상태가 아니었을 텐데 그런 제자니, 제자들을 예수님은 안심시켜 주십니다. 오십 절인데요. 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한 가지 어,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밤늦게 이제 길을 혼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 여성분 한 여성이 이제 밤늦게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집니다. 네, 누군가가 계속해서 따라오는 느낌을 받고 걸음을 이제 빨리 옮기는데 뒤에서 오는 발걸음도 함께 빨라집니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사람은 뭐 신체적인 반응은 뭐 심장이 빨리 뛴다거나 땀을 흘린다거나 이제 겁에 질리는 순간에 여성의 아버지의 음성이 들립니다. 네. 어 그러면 이, 이럴, 이때 이 여성의 감정, 생각은 과연 어떨까요? 어떤 느낌이 들까요?
네, 그렇죠. 바로 어, 겁과 두려움은 사라지고 안심과 안전함을 음, 느끼겠죠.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어, 두려워하지 말라, 내다, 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laughs> 네, 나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이 놀란 마음을 뭐 가다듬지 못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제 바다를 꾸짖고 잔잔케 하셨을 때 제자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바람과 어, 파도도 잔잔하게 하냐라는 그런 질문을 했는데, 그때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이라도 하듯이 나다, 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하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합니다. 불과 몇 시간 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많은 무리들을 먹이신 것도 다 보고 경험했음에도 그들은 정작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것을 보면 또 우리도 놀랍니다. 어떻게 이 제자들은 이럴 수 있을까? 하지만 이것은, 이것에 대한 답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자들의 시선이 다른 곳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 같은 이야기가 어 이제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자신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이제 간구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셨을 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요. 하지만 그 파도를 보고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베드로도 그의 시선을 예수님으로부터 옮겼을 때 문제가 그를 덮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분명 살면서 어, 잊어버립니다. 어, 하지만 주님이 직접 자기 발로 우리의 삶 한복판 그 바다 한가운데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파도 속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계속해서 주님께 고정시키는 연습이 분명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명 기도의 끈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 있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연습 또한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그 기적들을 되새기며 어, 내게 부어주신 그 사랑을 누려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시선이 요리조리 옮겨 다니며 바쁠지라도 주님의 시선은 항상 우리에게 고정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신실하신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매 순간 우리의 시선이 항상 주님께로 향하고 고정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어, 우리의 인생은 바다와 같다. 어, 뭐 바다 위에 있는 배와 같다라고 하는데, 바다를 혹시 바다에서 배를 타보셨나요? 네.
네, 타보면은 파도가 언제 어, 이렇게 덮칠지 모릅니다. 또 언제 이렇게 배를 흔들지도 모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파도가 항상 파도만 치는 것은 아닙니다. 파, 파도는 바람을 통해서 배가 어, 그 광활한 바다를 항해하게 할 수도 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또 어쩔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한의 상황에 놓이게 하실 수도 있죠. 그럼에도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의 시선이 우리를 향해 있다는 것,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공중의 새도 지키시고 들의 백합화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 그보다 귀한 우리를 어, 지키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이러한 확신, 이러한 믿음 가지고 삶의 모든 순간 문제를 마주할 때도 또 평안할 때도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고 어, 이 담대한 여정을 이겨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